프로게이머 아들 뒷바라지하던 오십 대 영국 엄마의 대반전. 영국의 한 오십 대 여성이 자신의 십 대 프로게이머 아들의 매니저를 하다가 진짜 프로게이머가 됐다. 구 일 영국 비비씨 등에 따르면 온라인 게임 포트나이트를 하는 영국의 프로게이머 벤지 피시의 어머니 앤 피시가 최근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e스포츠 팀 갤럭시 레이서와 계약을 맺었다. 월급을 받는 정식 프로게이머가 된 것. 앤은 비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내가 포트나이트를 하는 것도 온라인 스트리밍을 하는 것도 신기한데 프로게이머라니 상상조차 못했다. 신기하다고 말했다. 앤의 남편은 벤지가 태어난 지 팔 개월이 됐을 때 식도암으로 세상을 떠나 앤은 홀로 두 아들을 키웠다. 그는 둘째 아들 벤지 때문에 게임에 관심을 갖게 됐다. 선천적인 질병으로 다리가 불편한 벤지는 어릴 때 일곱 살 많은 형을 따라 게임을 시작했다. 벤지는 열네 살이던 지난 이천십팔 년 프로게이머가 됐고 앤은 벤지를 학교에 보내지 않고 집에서 교육하는 홈스쿨링으로 뒷바라지를 했다. 벤지는 이천십구 년 미국 뉴욕에서 열린 포트나이트 월드컵에 진출하면서 이목을 끌었다. 그는 포트나이트를 하는 프로게이머 가운데 세계 십 대 선수로 꼽혀 유튜브 구독자 천백육십칠만 명과 트위치 구독자 삼백육십만 명을 보유한 스타가 됐다. 앤은 아들이 하는 일을 더 잘 이해하고 싶어서 게임을 시작했다. 그는 지난 이월 포트나이트를 시작한 지 칠 개월 만에 세계에서 가장 큰 온라인 게임 스트리밍 플랫폼인 트위치에서 사십삼만 구독자를 얻었다. 유튜브 구독자 수는 십육만 오천 명이다. 두바이 갤럭시 레이서의 폴 로이 최고 경영자는 앤은 최근 토너먼트 경기에서 실력을 입증했다. 지난 수년간 벤지의 매니저로 경력을 쌓으면서 e스포츠에 대한 열정을 보여줬다고 소개했다. 앤의 꿈은 언젠가 아들 벤지와 맞대결을 펼치는 것. 그는 포트나이트 월드컵에서 벤지와 경쟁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 실력 차이가 많이 나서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벤지는 돈을 많이 벌면 평생 세입자로 살던 엄마에게 멋진 집을 사주고 싶다고 밝혔다. 소가윤 기자 이메일 주소. 저작권자 돈이 보이는 리얼타임 뉴스 머니투데이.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